씨를 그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우리 강소라 씨에게 먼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. 저희가 자이언트 사이즈의 스페셜 K 레드베리를 준비를 했습니다. 혹시 여기에 예쁜 사인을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빈 공간에 우리 강소라 씨의 사인을 크게 작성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정말 멋진 포즈로 우리 강소라 씨께서 사인을 해주셨습니다. 네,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네, 오늘 십이월 이일로 다 체크를 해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아, 사인하시는 모습 사진 포토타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본인만의 관리 방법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.
어, 아무래도 어, 운동 한 두세 가지 정도를 병행해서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어, 제가 굶는 걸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<laughs> 뭐 시리얼이라든지 뭐 스페셜 K도 그렇고 과일이나 야채나 어, 먹는 거에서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견과류도 많이 먹고요.
그렇구나.